세 팀인데요.
아, 세 팀이에요?
네.
조졌구연. 조졌어요. 살아서 봅시다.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아, 죽었어요.
와, 씨발.
아, 졸라 짜증나네.
<laughs> 사번이 뭐예요?
포복, 포복. 군대 갔다 왔음. 아, 그래도 포복해서 눈앞에서 지나갔어.
오, 뭐. 뭐, 두 마리 있노? <laughs> 오, 이분 잘하시는데. Shining Moving. Shining Move 이분 잘하시는데.
장전 좀 하고 다녀요.
저요? 장전 됐나?
네? 아니, 4번이요, 4번이요. 버기 있다, 버기. 어디 볼까나.
하나하나 없애야지.
오, 잘 쏘시는데, 정?
일단 여기 2번 핑에도, 2번 핑, 여긴가? 여기에도 한 놈 있었어요.
아, 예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입에 너무 세다. 너무 셌다. 입에 너무 셌다. 하나 일로 빠져요. 뒤로. 배율 없이 다시
어디 갔어, 이거?
뒤로 빠졌는데 살짝.
와,
또 어디야, 이건?
오른쪽?
여기 어딘데?
야,
발소리.
예.
어디지?
와, 다 잡았어.
잡은 거예요?
네.
샥.
역시 샷건이다. 아, 저기 또 있어.
님이 아까,
오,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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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330.
뭐고,
<laughs>
안
뭐고, 뭐고, 뭐고,
봤다, 봤다,
돼, 안 돼. 이거
뭐고.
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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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
못 살려.
예, 봤어.
못 살려, 이거 봤어. 아이, 그지 새끼들. 딱 볼게요.
아야,
어, 딴 애가 또 쏴주는데?
어, 뭐야. 어디죠?
저기. 기절?
저쪽에 또 있네.
손잡이도 없으신데 반동이 그렇게 잡혀요?
빠르지?
아, 이건 실패.
딴 애가 죽였어요. 한 놈. 일단. <laughs> 네.
나이스. 아, 아파.
쟤네들 들어와야 되는데 잠가요, 그냥. 먼저 들어가셔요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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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
하나 더 있다, 바위에.
들어,
네, 봤어요.
바위, 예.
들어오는 거 잡으시지.
아, 이거 개핀데?
기절 죽여버려요, 기절. 기절.
하나 치코리타 나무 뒤.
나이스.
뒤에 또 있는데.
바위, 바위요.
예, 예.
맞아.
아, 나 근데 조끼가 없어갖고. 너무 아프다.
홀드 포지션. 각 벌려요.
네. 아, 뒤에, 왜 뒤에 또
그걸.
뭐야?
있냐? 아, 뒤에 또 있네. 아, 진짜. <laughs> 짜증나네.
와.
내 차례인가, 이제?
여기 어디 있어요?